안녕하세요. 악당영어의 에이미입니다. 주어의 역할을 하는 명사와 대명사, 동사의 역할을 하는 비동사, 일반 동사, 그리고 진행형에 대한 개념까지 잘 복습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조동사에 대해서 배워보시겠습니다. 조동사랑 동사 앞에 쓰여 동사의 능력, 허락, 의무 등의 의미를 더해주는 말인데요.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을 쓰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동사 중에서 can에 대해서 배워보시겠습니다. can은 첫 번째로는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능력과 가능에 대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문을 보시면 I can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Amy can be a liar. 에이미는 거짓말쟁이가 될 수 있다. 자, 여기서 보셨을 때 비동사의 현재형은 am, are, is였었죠? 이 비동사의 원래 형태가 바로 be이거든요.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를 원형으로 적어주셔야 하기 때문에 am, are, is가 아닌 can be로 표시되어 있는 점까지 눈여겨봐 주세요. 그리고 부정문에는 cannot 혹은 줄여서 can't, 무엇 무엇 할 수 없다. I cannot drive a car. 나는 운전을 할 수 없다. He can't fix computers. 그는 컴퓨터를 고칠 수 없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의문문이 있는데요. Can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무엇 무엇 할 수 있니? Can she play the piano? 그녀는 피아노를 칠 수 있니? 여기까지는 능력과 가능에 대한 can의 뜻이었다면 두 번째는 무엇 무엇 해도 좋다, 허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허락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때는 조동사 may와 바꿔 쓰셔도 되는데요. 예문을 보시면 Can I borrow your pen? 너의 펜을 빌려도 될까요? 이 문장을 May I borrow your pen? She can go now. 그녀는 지금 가도 좋다. She may go now. 위 예문처럼 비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 쓰여서 각 동사의 원래 뜻에다가 능력 혹은 허락의 뜻이 더해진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긍정문은 주어 다음에 can 그리고 동사 원형, 부정문은 주어 다음에 cannot 혹은 can't 그리고 동사 원형, 의문문은 can 주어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깜짝 퀴즈로 복습을 다져보겠습니다. 다음 갈로 안의 동사를 이용하여 영작을 해보세요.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일 번에 나는 그녀를 오늘 만날 수 없다. I cannot meet her today. 이 번에 제가 커피를 사드려도 될까요? Can I buy coffee for you? 삼 번에 너는 이제 건물에 들어와도 된다. You can enter the building now. 사 번에 그녀는 춤을 잘 출 수 있다. She can dance very well. 여기까지 조동사 can에 대해서 배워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조동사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천천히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공부하기로 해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Bye!